유비케어가 새로운 전자의무기록 이엠알을 선보였습니다. 최대 다섯 명의 환자를 동시에 응대할 수 있습니다. 김효선 기자입니다.
병원에 내원한 환자의 진료 기록을 전자 형태로 기록하는 이엠알. 국내에서는 유비케어가 최초로 의원용 이엠알 솔루션 의사랑을 개발해 최대 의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 이만 오천팔백 개의 병의원과 약국, 서른여덟 개 이르는 대리점이 형성돼 있고 전국 삼만 오천 처의 일 차 의료기관 중 사십육 퍼센트인 만 육천 처가 이용하고 있어 회사는 매년 솔루션 사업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좀 만드는 데 집중을 했다면 어, 이번 저희 뉴 이엠알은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좀 반영해서 심미성을 높였습니다. 접수는 멀티태스킹 가능하게, 진료는 one click으로 사용자, 특히 우리 고객분들의 업무 흐름에 맞춰서 사용성을 최적화하는 데 좀 포커싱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유비케어의 뉴 이엠알은 의료진과 환자의 진료 편의성과 사용성을 가장 효율적으로 이끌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희는 한 명의 환자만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는 게 아니라 이런 동시다발적인 업무를 수행하실 수 있게 하려고 환자가 내원에서 귀가할 때까지 의료기관에서 대응해야 하는 업무 순서대로 메뉴를 우리 원장님들께서 세팅을 하시고 최대 다섯 명까지 차트를 동시 실행해서 대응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현재 조사되고 있는 전국 개원 일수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구천사백육십칠 개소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구천육백육십구 개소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 유비케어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의료기관의 개원부터 폐업까지 의료기관의 생애 주기에 필요한 솔루션을 모두 제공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제품 라인업 확대에 힘을 쏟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회사는 인구 고령화와 만성질환자의 증가 추세에 맞춰 만성질환 관리를 위한 닥터바이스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으며 의료진과 환자 간 소통에 더욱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